Legendary.
영상을 보시기 전에 잠깐 브롤스타즈 하이라이트를 모으고 있습니다. 하이라이트를 보내주시고 싶으신 분들은 에이엘에스에이디씨 팔 골뱅이 지메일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제 영상에 출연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마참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바로 진한테 끌리면 X되는 캐릭터 탑 텐입니다. X가 무슨 뜻인지는 심의상 각자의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캐릭터가 진한테 끌리면 망하는지 한번 보러 가시죠. 십 위는 러프스입니다. 십일 레벨 기준 체력 오천육백이기 때문에 동레벨 진의 삼 탄창 데미지는 육천이어서 무조건 죽습니다. 이는 진 궁극기에 이천의 데미지를 추가하는 영혼 따기 스타파워가 필요가 없는 체력을 가졌죠. 다만 러프스 역시 똑같이 삼 탄창에 진을 잡긴 하는데 진 쪽이 후딜이 좀 더 짧기 때문에 같이 세 탄창으로 싸우더라도 진 쪽이 좀 더 유리하기도 하고, 앞서 말했던 영혼 따기 스타파워가 있다면 궁극기 데미지 이천에 평타 두 방이면 러프스를 잡기 때문에 일단 끌었다면 보통 진 쪽이 훨씬 유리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대신에 끌기 전이라면 상성은 오 대 오 수준인데 일단 러프스가 모래주머니를 세 개나 소환하는 가젯이 있기 때문에 진이 끌만한 상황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 보고 주머니를 깔아버리죠. 그래도 보통 끌린 순간에 주도권이 진 쪽에 있는 건 확실해서 순위에서 빠질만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서 십 위에 넣었습니다. 구 위는 리코입니다. 리코가 근접전이 약한 건 분명 아니거든요. 근데 러프스와 달리 한 탄창을 쓸 때 모든 탄환이 한 번에 나오는 방식이 아니라 연사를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아무리 근접전이 강한 편이라 해도 진한테 끌려서 세 탄창에 잘리는 게 훨씬 빠릅니다. 리코 체력 역시 오천육백이기 때문에 진 세 탄창에 바로 죽게 됩니다. 보호막 기어가 있다면 세 탄창으로 안 죽긴 하는데 보통 진이 짤짤이를 넣다가 끄는 경우가 많아 보호막 유지가 잘 안 될 확률이 높기도 하고, 정 아니면 그냥 영혼 따기 스타파워 있으면 보호막 기어고 뭐고 그냥 원콤을 내버리는 게 가능하죠. 그래도 리코가 원거리 중에선 견제가 꽤 좋기 때문에 진하고 서로 만났을 때 그렇게 짜증나는 상성까진 아니긴 합니다. 팔 위는 엠즈입니다. 엠즈는 체력이 칠천이백으로 진 세탄창 안에 잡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원콤이 안 나는데 엠즈 입장에서 할만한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당연히 아닙니다. 엠즈는 가까우면 일 틱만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진한테 끌려서 세탄창 맞고 살았다고 엠즈가 진을 역관광하는 그림은 거의 보기 힘들다고 봐야죠. 지독한 향수 가젯으로 진을 밀어내는 게 가능하지만 파이퍼처럼 둔화를 거는 게 아니라 거리 격차가 많이 벌어지지는 않기 때문에 진이 그냥 기다렸다 남은 한 탄창 써버리면 엠즈가 진을 잡기 전에 진이 엠즈를 잡아버립니다. 영혼 따기 스타파워가 있다면 이런 생각 할 거 없이 아무리 딜러 중에서 단단한 편인 엠즈라도 원콤이 나버리죠.
칠 위는 파이퍼입니다. 파이퍼는 엠즈와 달리 적을 밀어내는 가젯에 둔화도 거는데 이번엔 또 파이퍼의 체력과 진의 사거리에서 발목을 잡습니다. 모티스나 미코 같은 초근접 brawler라면 파이퍼가 적을 밀어내면 그동안 적이 붙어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시간을 벌 수 있지만 진은 그 정도로 근거리 brawler가 아니라서 밀어내더라도 어차피 일 차 공격 사거리가 충분히 닿기 때문에 깔끔하게 세탄창에 잡아버릴 수 있습니다. 심지어 물몸 저격수의 대표격 되는 brawler답게 체력도 낮아서 보호막 기어가 있더라도 세탄창에 잡혀버려서 기어도 의미가 없죠. 육 위는 윌로우입니다. 맞궁이 있는 상태면 몰라도 진이 끄는 상황이면 윌로우는 절대로 진을 잡을 수 없습니다. 평타가 도트댐이라 진 잡는데 한 세월이 걸리기 때문에 더욱 그렇죠. 진이 또 초장거리 사거리를 가진 brawler 중에서는 은근히 체력이 높은 편에 해당하기 때문에 윌로우의 도트댐으로 진 잡는데 너무 오래 걸립니다. 반대로 진은 윌로우를 스타파워 없이도 사탄창에 잡아버리죠. 보호막 기어가 있어도 스타파워 있으면 원콤입니다. 맞궁 상태라면 진을 떨어뜨려 버릴 수는 있지만 일단 끌렸으면 적진 한가운데로 본인이 빨려 들어갔을 것이고 진을 떼어놓는다 해봤자 다른 적군들에게 점사당할 겁니다. 오 위는 바이런입니다. 궁극기 데미지는 상당한 편이지만 여전히 평타가 도트댐이라 진을 녹이기엔 한없이 모자란 공격력을 가졌습니다. 체력도 사천팔백이라 보호막 기어 껴도 세탄창에 쉽게 잘려버리죠. 게다가 바이런과 진은 삼 대 삼에서 서로 엄청나게 앙숙인데 바이런이 라인전 유지력을 끌어올려주는 힐러 포지션이라 진 입장에선 무조건 최우선으로 끌어야 하는 목표가 되기에 바이런 입장에선 어떻게든 안 끌리려고 용을 써야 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진이 궁 사거리 길어지는 기어를 끼더라도 바이런 평타 사거리가 훨씬 길기 때문에 아군이 압박이 잘 된 상황이 아니면 바이런을 쉽게 끌진 못합니다. 사 위는 틱입니다. 브롤스타즈 내 체력이 제일 낮은 brawler입니다. 만렙 기준 사천이백이라는 아담하고 귀여운 체력을 가져서 짤짤이 한두 번에 궁 플러스 평타로 잡아내는 게 가능하죠. 근접적 상대로 역관광하는 가젯이 있지만 그래봤자 진이 넉백 먹어도 여전히 틱과 거리가 멀지 않기 때문에 일 차 공격을 명중시킬 수 있어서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유일하게 대응할 수 있는 게 제자리에 궁극기 쏴서 폭탄을 대신 끌고 가게끔 한다면 진이 불리해지죠. 진 입장에서도 그걸 모를 리는 없기 때문에 틱 궁이 차있으면 궁 자체를 아끼는 편이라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삼 위는 다이너마이크입니다. 다이너 점프를 엄청나게 잘 활용해서 진 궁극기를 피하는 그런 용자가 아니라면 진 궁극기를 웬만하면 맞기 때문에 끌려가는 순간 답이 없습니다. 대부분 thrower가 그렇듯 근접전 능력은 처참하기 때문에 진의 평타 난사에 그냥 맥없이 잘려야만 하죠. 그나마 다이너가 일 위가 아니라 삼 위를 한 것은 다이너 점프라는 마지막 희망, 보루가 존재하기라도 하고 공격력이 워낙 높아 잘하면 역관광은 못하더라도 물귀신으로 진을 잡는 게 이 퍼센트쯤은 가능할 만은 해서 삼 위입니다. 이 위는 발리입니다. 발리가 thrower 중에선 근접전이 그나마 강한 편이거든요. 근데 그나마 선인 거지 어차피 진한테 끌리면 절대 못 이깁니다. 그래서 이 근접 대응력으로 순위를 나누기엔 의미가 없어서 틱은 가젯이라도 존재하고 다이너는 다이너 점프라도 있는데 발리의 생존기는 메디컬 알코올 스타파워 그리고 회복 가젯이라서 회복형 기술로는 역관광 치기엔 많이 딸립니다. 메디컬 알코올로 체력을 회복하더라도 진 세탄창 안에 죽을 확률이 훨씬 높죠. 그래서 발리 입장에서는 끌리는 순간 주마등부터 스쳐 지나갈 겁니다. 일 위는 스프라우트입니다. 브롤스타즈에서 제일 근접전 약한 적이 누구냐 하면 하나면 하나, 열이면 열, 백이면 백, 그냥 스프라우트입니다. 다른 thrower들은 기습에 대응할 만한 뭔가라도 있지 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궁극기 진한테 끌리면 초근접 상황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궁 깔아서 거리 절대 못 벌려요. 평타는 또 터지기 전까지 엄청 오래 걸리고 근접적은 조준부터가 어려워서 발리보다 더한 극상성이죠. 초창기처럼 궁극기가 벽에 막혔다면 스프라우트로 할만했겠지만 지금은 벽을 그냥 관통해버려서 벽 깔아서 그래 막지도 못합니다.